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3월 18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신명기 4장을 함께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이제 내가 너희에게 가르치는 규례와 법도를 듣고 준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게 되리라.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을 너희는 가감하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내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라.
여호와께서 바알브올의 일로 말미암아 행하신 바를 너희가 눈으로 보았거니와 바알브올을 따른 모든 사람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 가운데에서 멸망시키셨으되
오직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붙어 떠나지 않은 너희는 오늘까지 다 생존하였느니라.
내가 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규례와 법도를 너희에게 가르쳤나니 이는 너희가 들어가서 기업으로 차지할 땅에서 그대로 행하게 하려 함인즉
너희는 지켜 행하라. 이것이 여러 민족 앞에서 너희의 지혜요 너희의 지식이라. 그들이 이 모든 규례를 듣고 이르기를 이 큰 나라 사람은 과연 지혜와 지식이 있는 백성이로다 하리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그에게 기도할 때마다 우리에게 가까이 하심과 같이 그 신이 가까이 함을 얻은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늘 내가 너희에게 선포하는 이 율법과 같이 그 규례와 법도가 공의로운 큰 나라가 어디 있느냐.
오직 너는 스스로 삼가며 네 마음을 힘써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눈으로 본 그 일을 잊어버리지 말라. 네가 생존하는 날 동안에 그 일들이 네 마음에서 떠나지 않도록 조심하라. 너는 그 일들을 네 아들들과 네 손자들에게 알게 하라.
내가 호렙산에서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섰던 날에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나에게 백성을 모으라. 내가 그들에게 내 말을 들려주어 그들이 세상에 사는 동안 나를 경외함을 배우게 하며 그 자녀에게 가르치게 하리라 하시매
너희가 가까이 나와서 산 아래에 서니 그 산에 불이 붙어 불길이 충천하고 어둠과 구름과 흑암이 덮였는데
여호와께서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되 음성뿐이므로 너희가 그 말소리만 듣고 형상은 보지 못하였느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언약을 너희에게 반포하시고 너희에게 지키라 명령하셨으니 곧 십계명이며 두 돌판에 친히 쓰인 것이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사 너희에게 규례와 법도를 교훈하게 하셨나니 이는 너희가 거기로 건너가 받을 땅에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호렙산 불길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어떤 형상보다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그리하여 스스로 부패하여 자기를 위해 어떤 형상대로든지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 남자의 형상이든지 여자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있는 어떤 짐승의 형상이든지 하늘을 나는 날개 가진 어떤 새의 형상이든지
땅 위에 기는 어떤 곤충의 형상이든지 땅 아래 물속에 있는 어떤 어족의 형상이든지 만들지 말라.
또 그리하여 네가 하늘을 향하여 눈을 들어 해와 달과 별들 하늘 위의 모든 천체 곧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천하 만민을 위하여 배정하신 것을 보고 미혹하여 그것에 경배하며 섬기지 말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택하시고 너희를 새 풀무불 곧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자기 기업의 백성을 삼으신 것이 오늘과 같아도
여호와께서 너희로 말미암아 네게 진노하사 네게 요단을 건너지 못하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신 그 아름다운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리라고 맹세하였은즉
나는 이 땅에서 죽고 요단을 건너지 못하려니와 너희는 건너가서 그 아름다운 땅을 얻으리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네가 그 땅에서 아들을 낳고 손자를 얻으며 오래 살 때에 만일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이든지 조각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악을 행함으로 그의 노를 일으키면
내가 오늘 천지를 불러 증거를 삼노니 너희가 요단을 건너가서 얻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너희가 거기서 너희의 날이 길지 못하고 전멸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으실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쫓아 보내실 그 여러 민족 중에 너희의 남은 수가 많지 못할 것이며
너희는 거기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바 보지도 못하며 듣지도 못하며 먹지도 못하며 냄새도 맡지 못하는 목석의 신들을 섬기리라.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이 모든 일이 네게 임하여 환난을 당하다가 끝날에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그의 말씀을 청종하리니
네 하나님 여호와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시라. 그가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너를 멸하지 아니하시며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잊지 아니하시리라.
내가 있기 전 하나님이 사람을 세상에 창조하신 날부터 지금까지 지나간 날을 상고하여 보라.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이런 큰 일이 있었느냐? 이런 일을 들은 적이 있느냐?
어떤 국민이 불 가운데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너처럼 듣고 생존하였느냐?
어떤 신이 와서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전쟁과 강한 손과 편 팔과 크게 두려운 일로 한 민족을 다른 민족에게서 인도하여 낸 일이 있느냐? 이는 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애굽에서 너희를 위하여 너희의 목전에서 행하신 일이라.
이것을 네게 나타내심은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그 외에는 다른 신이 없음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여호와께서 너를 교훈하시려고 하늘에서부터 그의 음성을 네게 듣게 하시며 땅에서는 그의 큰 불을 네게 보이시고 네가 불 가운데서 나오는 그의 말씀을 듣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사랑하신 고로 그 후손인 너를 택하시고 큰 권능으로 친히 인도하여 애굽에서 나오게 하시며
너보다 강대한 여러 민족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너를 그들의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네게 기업으로 주려 하심이 오늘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오늘 위로 하늘에나 아래로 땅에 오직 여호와는 하나님이시요 다른 신이 없는 줄을 알아 명심하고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여호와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리라.
그때 모세가 요단 이편 해돋는 쪽에서 세 성읍을 구별하였으니
이는 과거에 원한이 없어 부지 중에 살인한 자가 그곳으로 도피하게 하기 위함이며 그중 한 성읍으로 도피한 자가 그의 생명을 보전하게 하기 위함이라.
하나는 광야 평원에 있는 베셀이라 르우벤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길르앗 라못이라 갓 지파를 위한 것이요 하나는 바산 골란이라 므낫세 지파를 위한 것이었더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선포한 율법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모세가 증언과 규례와 법도를 선포하였으니
요단 동쪽 벳브올 맞은편의 골짜기에서 그리하였더라. 이 땅은 헤스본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왕 시혼에게 속하였더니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나온 후에 그를 쳐서 멸하고
그 땅을 기업으로 얻었고 또 바산 왕 옥의 땅을 얻었으니 그 두 사람은 아모리 족속의 왕으로서 요단 이편 해돋는 쪽에 살았으며
그 얻은 땅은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의 아로엘에서부터 시온산 헤르몬산까지요.
요단 이쪽 곧 그 동쪽 온 아라바니 비스가 기슭 아래 아라바의 바다까지이니라. 아멘. 오늘 묵상의 제목은 하나님의 대안이라고 잡았습니다. 요절을 구절로 삼습니다. 당신들은 오로지 삼가 조심하여 당신들의 눈으로 본 것들을 잊지 않도록 정성을 기울여 지키고 평생 동안 당신들의 마음속에서 사라지지 않도록 하십시오. 또한 그것을 당신들의 자손에게 길이 알리십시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통치를 따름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구현할 수 있다는 약속을 받았죠. 모세는 이스라엘이 약속과 함께 받은, 그리고 약속을 위해 받은 가장 귀한 하나님의 선물이 율법이라고 강조해 줍니다. 그게 1절부터 8절에 나오는 말씀이고요. 2절 이하를 한번 읽어드릴게요. 내가 당신들에게 명령한 말에 한마디도 더하거나 빼서는 안 됩니다. 당신들은 내가 당신들에게 알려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야 합니다. 당신들은 이 규례와 법도를 지키십시오. 그러면 여러 민족이 당신들이 지혜롭고 슬기롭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이 모든 규례에 관해서 듣고 이스라엘은 정말 위대한 백성이요 지혜롭고 슬기로운 민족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어떤 제도나 무기나 아니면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가장 귀한 선물로 주셨고요. 그 율법이 깨우쳐 주시는 가치와 정신과 비전에 따라서 한 공동체를 이루고 전진해 나간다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실 수 있도록 하나님이 파트너로 붙잡아 주시는 그런 민족이 되겠다고 약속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 가장 귀한 이 말씀 붙잡고 살자 지금 그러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듯 스스로 자기 백성에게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드러내시기보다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과 율법을 통해서 드러내셨죠. 그러시면서 9절부터 24절 사이에서 보면 세상에서 보는 그 어떤 것의 형상으로도 하나님의 모습을 삼으려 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를 하시는 겁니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천명하셨죠. 23절, 24절이 이 문단의 결론인데요. 한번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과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지켜야 합니다. 그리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주 당신들의 하나님은 삼키는 불이시며 질투하는 하나님이십니다. 했어요. 그러나 가나안의 풍요에 현혹되어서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저버린다면 선민일지라도 반드시 심판받을 거라고 하나님은 경고하시죠. 그 경고의 내용이 25절부터 31절 사이에 있습니다. 광야의 여정을 끝내고 약속의 땅에 정착하는 과정에서 풍요와 다산이란 현실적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 나라의 규례와 법도를 멀리했을 때 이스라엘은 정의와 평화 대신 탐욕과 다툼에 빠져서 삼류 분열 국가로 전락하고 말터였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모세를 통하여서 강조하고 경고하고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일이 일어나고 말았던 걸 우리는 알고 있죠. 그리고 결국 27절 28절처럼 주님의 백성일지라도 여러 민족 사이에 흩어질 거였습니다. 그곳 백성 사이에서 살아남을 사람이 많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예언의 말씀도 주십니다. 거기에서 이스라엘 사람은 사람이 나무와 돌로 만든 신, 곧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냄새도 맡지 못할 신 나부랭이들을 섬기게 될 것이라고. 씁쓸한 그런 예언의 말씀도 지금 듣고 있습니다. 아마 이 말씀을 들으며 결코 우리는 그렇게 살지 않을 거라고 다짐했었을 터인데요. 결국 그들은 또 오랜 시간 지나지 않아서 흔들려 버리고 말았죠.
그러나 질투하시는 하나님은 동시에 끝없는 자비와 사랑을 은혜로 베푸시는 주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29절에 이런 예언의 약속도 주십니다. 이스라엘이 흩어진 그곳에서 하나님이신 주님을 찾으면, 곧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하나님을 찾으면 만나 주실 것이다 하고 말이죠. 31절 말씀을 다시 읽어봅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니 당신들을 버리시거나 멸하시지 않고 또 당신들의 조상과 맺으신 언약을 잊지도 않으실 것입니다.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예언적 대안은 32절에서 40절 사이에 나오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만을 예배하도록 하는 것이었어요. 39절 보세요. 오늘 당신들은 마음에 새겨 분명히 알아둘 게 있으니 주님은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참 하나님이시며 그 밖에 다른 신은 없다는 것입니다. 했죠. 동시에 가나안 사람들이 풍요와 다산의 신으로 떠받드는 바알 같은 우상을 섬기거나 만들지 않기로 한 약속을 지켜야 한다고 가르쳐 주시고요. 이와 함께 자녀들도 그렇게 살도록 힘써 가르쳐야 한다고도 깨우쳐 주시죠. 40절 한번 보세요. 당신들은 오늘 내가 당신들에게 알려주는 주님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십시오. 그러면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손이 잘 살게 되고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영원히 주시는 땅에서 길이 살 것입니다. 했어요. 우리에게도 이런 하나님의 대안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비전을 향한 약속은 하나님이 주신 가장 귀한 선물, 그 나라의 법대로 헌법대로 살 때 유효하죠. 그 헌법이 강조하는 대로 하나님만이 우리의 구주이시고 주님이시고 영원한 통치자이시라는 걸 잊지 마십시다. 그 이름만 찬송하고 그분에게만 예배하십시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분이십니다. 혹 탐욕에 빠져서 별거 아닌 유혹에 흔들렸다 해도 부끄럽고 민망하지만 그러나 하나님께로 돌아서십시다. 하나님만 다시 찾읍시다. 하나님은 자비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의 나라 비전을 향할 수 있도록 용납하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변치 않으시는데 우리만 조변석개 하듯 살지 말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잠잠히 바라다 보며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게 복인지 안 지키는 게 복인지 한번 해볼 수 있는 그런 열심을 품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른 뜻과 바른 가치를 붙잡고 또 가르치고 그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우리 다음 세대 가운데 임하는 것을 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각자 기도하겠습니다.